나 이거 진짜 실수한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하지? 은신플로 갔어야 됐나? 이거 아니었나봐. 이거 탄이 없는데 이거. 어? 아 자꾸 들어가지 마. 나못 잡고 있다고. 좋았어요. 지금 나 도와주는 친구가 하나 있는 것 같은데. 그 사람은 로빈 후튼가 뭔가 활로 죽이고 있는 것 같아. 까고까고다 죽여도 상관 없긴 하겠다. 내가 지금 뭘하고 있는 걸 모르겠어, 근데 내가 총을 한번 잘못 써가지고 다 죽이고 있는 건지, 아니면 원래 이렇게 해도 되는 건지 여기 내가 들어가려고 했던 입구죠? 아직까지 이 총을 많이 못 쓰는 건가? 그럼 이총 써야겠네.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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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이거랑 바꾸자. 아, 야, 야, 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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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 야, 다 야, 끝났나? 끝났나? 감사합니다. 아이고. 내가 길을 잘못 찾겠어. 어? 뭐야? 부르봉 아직 안 죽었어? <놀람> 오, 부르봉.

그래. 근데 부르봉 내가 죽인 거 같긴 해. 내가 애들을 다 죽여서 그런 건지 몰라도. 조용히 들어갔으면 됐을 건데. 조용히 안 들어가가지고. 부르봉! 내가 미안해. 갈게. 아이씨, 혼자 먼저 그렇게 가면 안 되지. 같이 가. Nobody ever walks here. n e i t 여기 가는 길 맞아요. 어, 그걸 어떻게 알아? 어떻게 됐는데? 뭐야? 이 웃는 어, 소리, 뭐야? 갑자기 내머리에 손을 온죽. 나쁜 놈들. 아저씨 터널에 오래 살아서 약간 정신 이상이 나신 거예요? 아니면은 정말 잘 알고 있어서 이러는 거야요 여기 위험한 터널이라고요? 감사합니다. 탄을 많이 가지고 계시는군요. 어, 아이템 없니? Please and look forward. 아이고! 야 갑자기 눈뽕은? I don't think the word who is applicable here. We need to go around it. Don't touch the silhouettes. 아이고야! 그림자 건드리지 말라고요. 알겠어요 합체! 아우야 아이고야 눈봉 뒤지게 당하네 아니야 나네 엄마 아니야. 내가? 가? 뭐야? 해 줘. 아니야 여기 길이. 길이잖아. 핫! 헤야. 죄송해요. <laughs> 붙어 있을게요. 아니에요, 여기? 뭐어라고 선생님! 야, 이렇게, 어 뭐야? 개 놀랬네. 거 지나가도 되는 거야? 하이 뜨거! 뜨겁지 않네? 비켰습니 뭐. 뭔가 지나간 뭐? 밝은 게들어간 지하철이 지나갑니다. 뭐. 사고 났습니다. 뭐. 어, 과거가 반복 재현되고 있다. 어. 무시 어쩔 계속 고농 가는거 맞죠? 그니 내가 독불장군으로 이게 혼자 갔다고 해서 이 개판 되면은 어.. 나 어떻게 될지 몰라 아우야! 누구세요? 저기 이상한 사람이 있어요 혼내줘요 아 예. 근데 이 사람이 그건가? 오케이. 가자. 뭐야? 마법의 주문이야. 아, 아 맞냐? 뭐 이런 뭐불 불교 음악상 그거 요구 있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아우 진짜. 갑톡티로다가 그냥 눈 눈뽕 시키네 자꾸. 봐봐 혼자 살아나면 대장 같은 격이라니까. 오, 이제 총 꺼내셨어요. 야, 천천히 이제 접근하면 되는 거야. 아저씨, 뭐 들고 있어요? 총알이네요. 일단은 방독면을 일단 아까워봅시다. 아, 이거 끼는 거 아니야? 그럼? 그럼 벗어야지. <laughs> AK 소음기 달고 쏘고 싶다. 왜왜왜 왜, 왜? 아, 내가 밟은 거야? 내가 잘못한 거야? 뭔데? 뭔 일인데? 가만히 있을게요. 근데 그 물이 더 찬방찬방거리지 않을까요, 아저씨? c o n c e n t r a t 오케이 집중. 사운드 플레이야? 어쩌라고? 그래서요? 어떻게 해야 돼요? 계속 기다려요? 아, 근데 이 아저씨가 나 도와줬나 보구나. 그 화살 던지네. 아씨, 하라고 했으면 하면. 아유 하라고 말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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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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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쇠 먹으라는데. 어, 룰룰나 어. 이상한 거, 이상한 거 마셨나봐. 죽을 뻔했어. 뭔 소리야, 이거? 방독면 끼라는 소리야? 저기요. 아유. 그 가는 길에 갑자기 천천히 지지 말라구요.

뭐? Don't move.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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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호 가. 그래, 절로 가. 저거 뭐요? 아유, 그 너무 무라그눈 뻥은 그만하고 집에 가 인마. 이상체 신세계의 새로운 현상 뭐요또 이상체야 어 이번엔 빠르게 가네 이상체가 괴물 잡아 죽이는 거야 b u 그래, 빨리빨리 빨리 가자. 난 안전한 걸 원해. Be careful. 아, 맨날 조심하고 있어. 잘 가고 있는데 왜 자꾸 조심조심이하래 방금 이상체가 지나가면 애들을 다 죽인 건가? 감사합니다 오 공중에서 죽어 아나 쟤네들이랑 싸우기 싫은데 왜 잡고 오는 거야 싸우기 싫어 왜 잡고 와 그만 와 어, 잠만, 장만 장전장전장전장전장전장전 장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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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고야 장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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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잠만, 이만야그만해만발그만해그만해그만해만만해그만해만만 잠만, 만잠 아니 뭐이리 많이 몰려오는 거야? 그 더럽게 많이 몰려오네. 또겠지. 걔네들은 멈추지 않아요. 더러운놈들. 제발 그만 좀 와라. 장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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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전 매너, 장전 매너, 장전 매너, 장전 매너, 장전 매너, 임마 어? 매너 하라, 매너, 매너 좀, 매너 좀. 아이 진짜. 매너가 없어, 애들이. 매너를 반 말아먹었나 진짜 아저씨 되게 잘 쏜다 제발 끝났길 바래 또온또오또 또또 와, 또 와! 좋아. 오, 이상치 온다, 이상치 온다 이상채님 감사합니다. Oh yeah, 예. oh. 이상채님이 다 잡아주셨습니다. 우리는 이상채님을 떠받들어야 됩니다. <laughs> 이상천이 만세. 다 잡아줘, 다. 아니, 다음 챕터인가봐요. 아저씨, 빨리 와. 여기 기계 있어. 근데 왜그 폴리스 역까지는 왜케 가기가 힘든 거야? 갑시다. 갑자기 왜 이런 말을 하는 거지? 되게 의미심장하잖아. 또 와요. 잡아! 저주받은역? 불행한 소수의 사람들만 남아있는 저주받은역이야? 헐. 자, 저주받은역으로 날 안내해 주었고, 저주를 의미하는 역의 이름은 우연이 아니었다. 오. 아, 생존을 위한 끝없는 싸움이 말려들고 있다고. 가장 어. 아, 제일 위험한 곳 아니야? 쨍그랑 쨍그랑. 어, 여기야? 안녕하세요. 모든 탄을 내놓으시오. 음. Where do the monsters come from? As always, from the left tunnel and from the crossing. We sent a demolition squad there, but they never came back, and there is no one else we could send. You are eager to avert your doom, Artyom, Are you sommar, not? A and here the doom has already arrived. 알겠습니다. 과연 내가 할 They had a bomb. Move it into the left tunnel as far as you can. Bell. Then run for it. The explosion will be massive. 갑자기 폭발물 찾으라는 더러운 인물을 주네 아예 자 이번 퀘스트는 폭파팀의 시체를 찾아 폭탄을 입수하고 출입구를 닫을 방법을 찾아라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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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애들 와, 애들 와, 애들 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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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근데 폭파 팀의 시체가 어디 있 다는 거지. 여기다 이놈들아! 내 동료들이 너희들을 한꺼번에 잡아줄거야그럴거라 납니다 그렇게 들어오면 내가 뭐 찾을줄 아니? 잘가라 인마 아 근데 폭파팀이 시체가 어디있다는거야? 앞으로 쭉 가야되는구나 어어어어 어, 어, 어. 아이, 진짜, 앞을 못 가겠는데, 이거? 이러면? 아니, 왜 이렇게 많아? 앞으로 못갈거 있잖아. 앞으로 못 가. <laughs> 야, 누가 한명 만나 도와주면 안 되니? 꼈어, 꼈어 아 어, 그냥 조카하지 씨왜 나, 나만 보면 난리야 아 나, 나 도와준다며 왜 이렇게 멍 때려야 우리팀 다멍 때려 아니, 뭐, 어든 길을 가도 다 나와. 어쩌라는 거야. <laughs> 나못 가겠어요. 나못 가겠어. 같이 가줘, 제발. 애들도 몸이 단단해요. 둘, 셋, 넷. 거, 더럽게 느껴서. 몰라, 간다. 어, 뭐야, 나 총알 다 썼어? 야, 너가 폭파팀이냐? 아! 뭐야. 아, 야, 야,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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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야, 갑자기 길막하고, 갑자기 돌아가고, 뭔데. 아좀 살려줘. 저 통로가 아마 저기 같은데, 여기 길이야. 근데 아니네. 여기 아니네. 하아 이게 그 폭탄이야? 드럽게 그 머리도 까다놨네. 와 야야야야야야야! 우 잠만! 에나나 너한테만 갈게. 나좀 지켜줘. 잠만 기다려봐. 자, 출입구를 닫을 방법을 찾으세요. 폭탄으로 왼쪽 터널을 파괴하세요. 아이템 더안 주니? 안 주나 보고 가자, 다시 갔다 올게요. 어이, 어져 꺼져, 꺼져 왼쪽 터널이 아마 여기 같은데, 내 생각으론... 아파, 아파, 파파파파 파, 파, 파. 근데 여기서 뭐 어떻게 하라고. 아, 이렇게. 갖다 놓네. 자, 라이터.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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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